아유, 아닌데.
권, 예, 권선택 대전시장입니다.
하셨네.
전통시장 활성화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아닙니다. 예, 권선택 대전시장 예비후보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도와주세요. 고생 많으십니다.
어려운 이웃 시장 활성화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대전시장 활성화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영어 배우셨다며요? 아, 그냥 낮에. 대전시장 예비후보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니, 아이고, 감사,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권선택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예비후보입니다.
예, 많이 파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주제를 좀, 좀 풀어주세요.
안녕하세요.
권선택입니다. 아, 권선택이요.
맨날 텔레비 보는데.
<laughs>
실제로 보니까 어떠세요?
진짜로 본 개도 진짜로 본 게.
더, 더 잘생겼죠?
잘생긴 게 못생긴 게. 잘생겼었지.